응. 이거 줘? 이거 줘? 음. 응.
웬일, 웬일로 반팔을 입었나? 어제하고 오늘하고 서울은 온도가 구 도.
어제는 겨울옷 입고요. 지금 차 안에서만. 해, 햇빛 때문에 완전 차 안이 뜨거워져가지고.
어제는 겨울옷 입었어?
예. 아이, 잘 먹는다.
한전이
그럼 너, 너 수원에서 내려오는 거야?
아니요, 서울이요.
서울 친구네 집에서 잤대.
서울에 친구네, 친구네 집에서 자고, 세용 씨 학원 내려주고 그러고 내려왔더니 차가 완전 밀려가지고.
이거 뜨겁, 뜨겁다.
맛있어? 응. 아, 아.
아이고, 아직도 친구가, 친구가.